방송만 나갔다 하면 화제가 되는 시간이죠. 뉴스를 쏟아내는 코너. 우리 정치 한달 앞을 내다봅니다. 월간 정두원. 뉴스쇼가 주목한 뉴스메이커입니다. 정두원 전 의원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셨어요. 아, 앞에 사연이 너무 마음이 아프죠? 네, 아유, 갑자기 먹먹해지네요 그러니까요. 자, 우리가 이게 저 월간을 화기애애하게 진행을 해야 하는데, <laughs> 늘 그래왔는데, 오늘은 참 마음이 아픈 마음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좀 분위기 바꾸고 기운 내서 네. 어, 정 의원님 종쳤다라는 표현을 요즘 정치권에서 많이 써요. 음, 그래요. 많이 써요. 누구도 종쳤다, 누구도 종쳤다. 음. 근데 원래 원작자는 정 의원님이시잖아요. 제가 이제 반기문 종쳤다 이제 그때부터 <laughs> 예. 시작한 것 같은데요. <laughs> 시작을 해서. 근데 이 말하기 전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예. 저부터 종친 사람입니다. <laughs> 자, 사실은 정정두원 <laughs> 전 의원은 항상 셀프 디스를 하면서. 예. 남을 디스하시니까, 네. 그, 밉게 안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저부터 종친 사람입니다. 네. 반기문 총장이 대선에 나왔을 때 종쳤다. 하자마자 정말로 종이 쳐졌고, 네. 그 다음에는 여러 인사 중에 안철수 대표 종쳤다도 하신 적이 있잖아요. 네. 일찌감치 대선 끝나자마자 종쳤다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사실 그동안은 당대표로도 오르고, 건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조그만 당 대표가 된 건데 이제 애, 애, 애초에 비교해 보면 많이 이제 내려막길을 걷고 있는 거죠. 제가 정점을 찍고 계속 이제 내려가고 있다 고 그랬잖아요. 근데 예. 사실 딱히 안철수 대표가 잘못한 건 없어요. 근데 도... 뭐가 문제냐면 예, 예. 국민들이 이분한테 너무 큰 기대를 했던 거예요. 우리의 기대가 너무 예, 클다. 새 정치를 이제 한다 해서 그때 뭐 심지어는 눈물을 흘린 사람도 있어요. 안철수가 정치 시작할 때. 어. 근데 이 양반이 사실 그런 내용도 없고, 내용. 그런 의사도 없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세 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계세요. 내가 볼땐 지금. 아니, 그렇게까지 얘기하시면 너무 평하수 있겠어요. 아니, 그세 그러니까 정치는 자기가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됐습니다 나는 잘해 연연하지 않겠다. 어허. 그 말은 진짜로 난 대통령 안 하겠다. 하지만 이 정치 바꾸겠다 했으면 정치도 바꾸고 대통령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양반이 대통령 되겠다는 개인적인 욕심이 앞섰어요. 그러니까 새 정치가 될 수가 없죠. 정 의원은 그렇게 판단하신 거죠. 예, 과거에 거예요? 그 밀본이나 중국을 이렇게 현대화 시킨 사람들 보면 예. 공직이 연연하지 않고 헌신한 사람들 때문에 바뀐 겁니다. 음. 그런데 이분은 항상 사익을 항상 포기를 못해요. 대선이란 욕심, 예, 대통령 욕심이 앞섰다. 예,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이 축적이 되다가 결국 이번에는 정말 위기를 맞은 건가요? 국민의당 아니면 봉합 국면으로 가는 건가요? 봉합은 안 되고요. 안 결국 돼요. 결국 그 국민의당에서도 이제 적지 않은 인원이 민주당으로 갈 거고요. 어. 그 남은 사람들하고 또바른 당에서 남은 사람들하고 이제 합친다고 그럴 겁니다. 민주당하고 합할 수 있다고 보세요? 국민의당의 많은 의원들은 이미 예. 민주당으로 가고 싶어 해요. 그래요. 이 자기 이제 뭐 앞서 에, 에. 지방선거도 있지만 자기 선거가 어려워졌거든요. 이제 자기 문제가 제일 우선이잖아요. 지방선거 끝나면 사실은 바로 총선 모드로 가는 거 아니에요? 정치인들한테. 지방선거가 자기 선거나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 자기 사람을 얼마나 당선시키느냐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 울고 싶은데 뺨 때린 격으로 안철수 대표가 이제. 바른당하고 바른정당. 합당을 시도하니까 예. 이제 분란이 일어난 거죠. 울고 싶은데 뺨을 때린 거다. 네. 바른정당과 통합론 때문에 나는 안철수와 함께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분들 네. 사실은 울고 싶었던 분들이다. 그리고 또 민주당 입장에서도 예. 지금 여서야대 상황인데다가 예. 자꾸 자유한국당이 숫자가 늘어나면 일당을 위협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자유한국당 116석 됐고 예. 민주당 121석 고작. 다섯 석 차입니다. 예, 네, 그 원내 일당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여러 가지 큰 의미가 있는데, 네. 그 중에서 지방선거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죠. 1번, 2번이냐. 1번 네. 하면 민주당은 거저먹습니다. 왜냐하면 나이 많은 분들은 아직도 그냥 1번 찍는 줄 알고 1번 찍거든요. 아, 그럼요. 아까 예전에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이 지지자들, 민자당, 예, 뭐 이런 지지자분들은 예. 아직도 일본이 거기다라고 생각하고 그럼요. 연세 많으신 분들은 예, 예. 헷갈릴 수 있다. 예, 거저먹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민주당 지지자는 또 민주당 지지자니까 일본 찍을 테고 이래저래. 예, 예. 또 이제 주요 상임위원장을 위 차지할 수 있고 하여간 예. 일당이 이제 굉장히 그 의미가 크죠. 국회에서도 일, 일당이 가운데 앉죠. 예, 그래서 지금 눈밑에서는. 예. 국민의당 의원들을 접촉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설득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함께 한다면몇 명이나 민주당으로 가서 함께 할 거라고 보세요. 글쎄 적지 않게라고 표현할 수밖에없는데요 음. 일단 호남 의원들은 예. 마음속으로는 민주당으로 가고 다싶어 해요. 아니 지금 다라고 표현하시면은 아니 어. 지금 국민의당 은 소문하면서 이제 종쳤거든요. 아아 <laughs> 그러지 마세요 좀. 국민의당 종 쳤다 이러면 지금 국민의당 분들 난리 납니다. 아니, 난리 난게 본인들이 더잘 아는데요 뭐. 아니 네. 30명 정도의 의원은 아직도 안철수 대표의 바른 정당 통합론을 지지한다라고 어제 송기석 의원 대표 비서실장이 에, 그러셨거든요. 송기석 의원 얘기죠. 송기석 아. 의원은 이제 그, 그 양반이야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보세요. 이미 네. 그니까 지금 종 쳤다라는 의미는 이미 당내 분란이 치유할 수 없을 정도로 깊어졌다라는 그런 말씀이세요. 분란이 아니라 서로 이제 이해관계가 다른 겁니다. 뭐뭐 음. 뭐 개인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이제 앞길을 생각하느라고다 그러는 거죠. 앞길을 생각 예. 적지 않은 수가 민주당으로 가고 싶어한다. 그리고 실제로 민주당도 받을 수밖에 없는 네. 선거 가까움에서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럼 예. 나머지 이른바 안철수 대표 안철수 개라고 불리는 분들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유승민하고 이제 뭐 다시 합쳐서 교섭 단체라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시도하겠죠. 교섭 단체 20명. 음. 네. 데 지금 바른 정당이 이제 11명으로 줄어듭니다. 음. 그중에서도 네. 많은 사람들은 또 자유한국당 가고 싶어요. 네. 11명 중에서요. 네. 아 오늘 얘기가 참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데 11명 중에서도 추가 탈당을 꼽거는 분이 반 이상이죠. 반 이상. 예. 네, 근데 또이 시점에서 가고 싶은데 네. 홍준표 이제 양국당대표가 문을 닫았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갈데없는 신세가 돼버렸죠. 아니 그 얘기 그럼 잠깐 하고 가죠. 네. 그렇죠? 홍준표 대표가 그러잖아도 어, 이번에 탈당하겠다고 한 9명. 그 9명 외에는 더안 받겠다고 했나요? 뭐 표현이 뭐였나? 음, 다안받겠다는 표. 문을, 했... 닫겠다. 문을 닫겠다는 표. 현왜 음. 그런 겁니까? 근데 두 가지로 볼수 있는데 예. 하나는 이제 김무성 세력이 너무 커지는 게 이제 문제가 될수 있죠. 자기한테. 여기까지가 딱발란스입니까 예. 그리고 두또 어. 하나는 예. 침박이 이제 슬금슬금 들고 일어나요. 들고 일어났죠. 그러면 이제 뇌관이라고 할수 있는 그 녹취록이 또 다시 또 등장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 이제 그게 이제 걱정되는 거죠. 성환종 녹취록. 예, 그렇습니다. 음, 그게 걱정돼서. 딱 그러면 김무성계가 더 들어오는 것도 맞고 침박계의 반발도 어느 정도 무마할 수 있는 선이 딱 아홉 명, 여기까지다. 음, 그런 것 같아요. 하... 이제 더 무리하면 자기가 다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게 궁금했었는데 네. 그, 그거라고 보시는 거군요. 그 녹취록 얘기가 나왔는데 음. 녹취록은 진짜로 있는 걸까요? 뭐 저기 이용주 의원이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용주 왜냐면 이용주 의원이 과거에 그 문대통령 아들 불법 취업 문제로 크게 망신을 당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또 망신 당하려고 그렇게 하겠어요. 이번에는 확인을 하고 했 아니 했겠죠? 근데 반대로 음. 그제보 조작 때 망신을 당했던 사람 아니냐. 어떻게 음. 이용주 의원을 믿느냐. 이번에도 좀허투루저 정보 얻으신 거 아니냐. 허술하게. 그런 얘기들 한 하는 번, 사람도 홍준표 대표 측에선 있던데. 요한번 네, 실수를 했으면은 다시 실수하면지 타격이 크기 때문에 자기가 확인을 하죠. 또 검사 출신인데. 아, 아. 그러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자료 를 얻은 게 아니라 아마 예. 다른 사람 박지원 대표가 얻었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제 알려준 거죠. 이용주 의원도 그것도 자기가 아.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라 당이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서청원 의원이 박지원 대표한테 줬을 가능성이 크죠. 서청원 대표하고 박지원 의원하고 친해요? 뭐 친하죠. 아 그렇습니까? 오래... <웃음> <웃음> 정치를 오래 같이 했기 때문에 예, 당은 다르지만. 예. 아하. 그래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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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 거 아니냐라고 정치판에서는다 얘기하고 있군요 이미. 음, 예. 그 있다고 보는 거군요. 그럼요. 결국 홍준표 대표는 그것 때문에 그게 네. 소위 까지는 게 두려워서 네. 더 이상은 받지 못하는 것 받고 싶어도 네. 그렇다면 다시 바른 정당 얘기로 돌아오게 되네요. 네. 11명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는 11명. 네. 교섭단체는 만들어야겠고 결국은 국민의당의 안철수 기회와 만날 수밖에 없는 숙명이다. 네, 그렇게 이제 정기 국회 끝나면 그런 움직임이 이제 가셔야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예. 이분들이 떠나올 때 보수혁신을 하겠다고 떠나왔지만 사실은 자유한국당이 이제 그 당시 새누리당이죠. 예. 망했다고 이제 종쳤다고 보고 나온 겁니다. 아, 그런데 와서 보니까 이게 아닌가 비어 다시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산이 <laughs> 아닌가 비어. 네, 그러니까 철새죠 그게. 아. 그리고 원래도 얼마나 뒤죽박죽이었냐면요. 예. 원래는 유승민이 합치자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맞아요. 대선에서 이제 뭐 실패하고 별로 지지율이 없으니까 예, 예. 이제 자강하자던 김우성 일파들이 이제 먼저 뭐 튀, 튀, 일부 튀었고 그 다음에 예. 또 뒤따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이삼 무슨 보수혁신입니까? 아, 혁신의 대상들이죠. 아, 이, 이, 이분들이요? 네, 예, 그래서 혁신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 소위 예. 말해서 보수진영이 살 길은 예. 일단 첫째 그야말로 적폐라고 할수 있는 친박을 청산을 반드시 해야 되고요. 일단 친박은 청산해야 어. 된다. 필요 최소한의 조건이고 예. 두 번째는 이미지 개혁 대상이 된 혁신의 음. 대상이 된 중진의원들은 이제 이선은 물러나야 되고요. 중진의원 물러나라. 네. 세 번째는 정말 개혁의 의지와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젊은 지도자를 내세워야지 살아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은 어. 정부 여당만 이제 좋은 일만 생깁니다. 그렇군요. 지금 도로. 어. 새누리당이 됐거든요. 자유한국당이. 도로 됐다. 자 보세요. 예. 정부 여당은 친박이 자유한국당에 남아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즐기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재직권 하는데 너무나 좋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굳인 얘기를 하나 제가 들려드릴게요 예예. 중진공이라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그쵸. 이사장이 지금 구속돼 있거든요. 왜 그쵸. 구속돼 있느냐. 최경환 측근을 불법 채용했다고 해서 구속돼서 재판받고 있어요. 예예. 예. 그 하수인은 구속돼서 재판 받고 있는데 그걸 시킨 사람은 지금 멀쩡해요. 의원이네요. 조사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최경환을 살려두는 게 좋은 겁니다. 정부 여당은 서청원 최경환 이 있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네. 최경환 의원이 힘이 세서 못 건드리는 게 아니라 안 네. 건드리는 거라고 그렇죠. 보세요. 그렇죠. 살려두는 게 좋은. 지금 무슨 힘이 있어요? 와 이거는 색다른 해석이네요. 그러니까 친박이. 청산의 대사긴이지만 정치공학적으로 봤을 때는 그 친박이 계속 살아있는 게. 친박이 정부 여당의 위안. 가장 든든한 아주 원군이죠. 아, 아, 그, 그렇게, 음. 아, 그렇게까지 보시면 또 민주당하고 정부 여당 측에서 좀. 아, 실제로 음. 그렇습니다. 나라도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지금 보수 혁신의 조건을 세 가지 얘기하시다가 이 얘기가 음. 나왔는데 과연 그럼 그렇게 할수 있을 것인가. 뭐 제가 그렇게 해야 될 방향을 얘기한 거고요. 네. 이제 결국 한 세대가 끝나야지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음. 다음 총선에서 이제 네. 정 침박도 정리가 되고 음. 그무 뭐 소위 이제 개혁 대상인 사람들 정리된 다음에 예. 이제 쓰라린 맛을 진짜 더 보고. 이제 그렇게 되겠죠. 쓰라멜 맛을 더보고 네. 그러니까 이제 전혀 모르던 인물이 나와서 예. 이제 당을 이끌어야지 막뭐 새롭게 가나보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영국의 보수당은 예. 그렇게 위기에 몰릴 때마다 예. 30대 후반 정말 음. 새로운 정치인들을 내세우잖아요. 왜냐하면 전체가 살기 위해서 내세우는 겁니다. 그런데 새로운 인물이라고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거론되는 인물이 누구냐면 황교안 전 총리. 아유, 흥견 정촌이가 어떻게 새로운 인물이에요? <laughs> <laughs> 아닙니까? 정치판에는 어쨌든 들어온 적이 없는 사람이냐. 그게 그래서 새로운 건 아니고요. 그런 의미 아니에요. 예, 박근혜 이미지가 너무 커서 안 되고요. 아, 예. 그런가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누가 있어요? 그쪽을 예. 완전 새로운 인물로내세울수시는지금 저도 잘 모르는 사람이 나와야지 됩니다. 아, 정근전년 그러니까 이름에 예, 입에 오르면 안 돼요? 토니블레어나 카메론 같은 사람들은 예. 정말 뭐. 전혀 모르던 사람들이 등장해갖고, 당을 이끌어서 성공시킨 사람들입니다. 그렇군요. 예. 자, 자유한국당, 그러니까 보수에 대해서 지금 어떤 치료법을 제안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국민의 당, 국민의 당은 어떤 치료법 없겠습니까? 해결책? 음, 뭐 종쳤는데, 해결책이 어디 있겠습 그리고. 자꾸 그러지 좀 마세요, 정 의원님. 그래고요. 그, 저희가 곤란해져요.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 다당제하고. 예. 이 소선거구제와는 궁합이 안 맞고 또 으흠. 다당제하고 대통령제하고 궁합이 안 맞아요. 우리는 지금 대더, 네. 대통령제고 소선구제인데. 그러니까 궁합이 안 맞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어, 그러니까 자꾸 양당되 그러니까 선거구제를 이런... 예. 중대선거구제로 바꾸고 예. 그래야지 일단 다당제가 가능해지고 예. 또 궁극적으로는 이제 대통령제를 바꿔야지 다당제가 가능해지는 그렇게 겁니다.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자. 알겠습니다. 정두원 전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월간 정두원. 트럼프 얘기 잠깐 해볼게요. 네. 트럼프 얘기. 트럼프 방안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트럼프가 너무나 점잖았어요. 깜짝 놀라셨죠? 네. 예, 그래서. 진짜 우리를 존중해서 점잖은 건지 예. 아니면 무시해서 점잖은 건지 그니까 <laughs> 저 동네 가서는 내가 그냥 그냥 웃고만 웃고만 오자 <laughs> 무기 팔았으니까 내할 일은 다 했다 그리고 봐요 예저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정말 10시간도 넘게 붙어 다녔거든요 2박 3일 있었고 예. 뭐 아베랑은 밤 4번 먹었고 골프도 예. 쳤고 뭐 그러다 아베가 꽈당 넘어지기도 하고 별일이 다 있었죠 예 근데 우리는 저 단독 회담, 확대담 합해서 55분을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내가 봐서는 아. 말을 별로 섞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렇게까지 네. 보시면 너무 펴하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이렇게 점잖을 수가 있어요? 웃기 말하고? 아니 우리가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좋을 이유는 전혀 없죠. <laughs> 우리가 맨날 싫을 이유도 없잖아요. 아니 성질을 맨날 긁었잖아요. <laughs> 이제 사드 문제도 항상 그랬고 성질. 또 한미일 동맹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나오고 이제 예, 예. 또 국북한하고 대화를 해야 된다맨날 그러고 있는데. 반대 얘기하고 있고, 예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별로 이쁘지가 않은데다가, 예. 근데 뭐 그렇게 점잖았는지 그래서 밑에서는 예. 특히 이제 제가 볼 때는 딸하고 사이가 예. 단단히 주의를 줬던 것 같아요. 딸과 사이가 사실은 브레인이잖아요. 예, 그 고문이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서울 가면 제발 아버지 점잖게 그냥 <laughs> 웃다 오세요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아, 그렇게 또 이런 여러분 이런 해석도 있다는 겁니다. 이 정두원 전 의원의 네. 해석이 네. 다라는 게 아, 아니라 그럼요. 이렇게 보는 시각. 어떤 시각의 다양성은 우리가 인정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보는 평가도 있군요. 하지만 지금 청취자들은, 아니, 좋아서 점잖게 하고 간 거지. 우리 위안부 음. 할머니도 안아주고, 음. 뭐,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숙 여사하고도 얼마나 분위기 좋았느냐. 좋게 해석하는 분들도 꽤많아요 그래가지고 곳이고요. 이제 무기 팔아먹고, 또 한미 방위비 <laughs> 올리고, 또 FTA 또 거기서 이제 다 뒤집어 엎고, 이제, 이제 그러려고 다. 수를 두고 간 거죠. 한미 f t a 얘기를 이번에 할 거라고 우리가 다 예상했었거든요. 폐기 음. 얘기까지 나오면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이거 준비하고 그랬는데 왜그 얘기는 음. 한마디도 안 했죠? 아니, 한미 f t a 폐기는 미국 내에서도 반발이 큽니다. 아하. 특히 이제 농업 분야에서는. 예. 그러니까 이제 그쪽 지역 의원들은 되게 반발이 크죠. 그러니까, 트럼프 혼자 생각이 트럼프 혼자 생까이었에요도러니까 미국에서도. 피게 하면 손해가 크니까 예. 그렇게 하는 거죠. 트럼프가 이제, 음. 이제 제대로좀 알고 이제 대통령을 하는 거죠. 그 전에는 잘 몰랐어요. 그런 거군요. 예. 그러니까 미국도 예전 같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약소국. 이쪽 우리미국 나라가 미국에 비하면 그렇죠. 와서 이제 북이나 팔을 생각하고 경제적인 압박이나 가하고 그러니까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쪼잔해진 겁니다 미국도 <laughs> 아~ 트럼프가 점잖게 간거참 희한하다 사람이 바뀌었는가 왜 돌출 행동 돌출 발언이 안 나왔는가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또 이런 해석도 있다는 거 <laughs> 여러분 한쪽에 두시면 되겠고 나름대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근데 굉장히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음, 네. 어제 방송에서 분장한 게 아직도 안풀어졌죠 <laughs> 드라이가 그대로. 드라이. <laughs> 아침 일찍 나오냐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달 월간으로 다시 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월 네. 다라고 표현하시면은. 아니, 어. 지금 국민의당은 소문하면서 이제 종 쳤거든요. <laughs> 아, 아, 그러지 마세요, 저. 국민의당 종 쳤다 이러면 지금 국민의당 분들 난리 납니다. 아니, 난리 난게아 본인들이 더잘 아는데요, 뭐. 아니 네. 30명 정도의 의원은 아직도 안철수 대표의 바른정당 통합론을 지지한다라고 어제 송기석 의원 대표 비서실장이 그러셨거든요. 송기석 의원 얘기죠. 어. 송기석 의원은 이제 그, 그 양반이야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보세요? 이미 네. 그러니까 지금 종쳤다라는 의미는 이미 당내 분란이 치유할 수 없을 정도로 깊어졌다라는 그런 말씀이세요? 분란이 아니라 서로 이제 이해관계가 다른 겁니다. 뭐뭐 음. 뭐 개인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이제 앞길을 생각하느라고다 그러는 거죠. 앞길을 생각. 예. 적지 않은 수가 민주당으로 가고 싶어한다. 그리고 실제로 민주당도 받을 수밖에 없는 선거 네. 가까움에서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럼 예. 나머지 이른바 안철수 대표 안철수 개라고 불리는 분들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유승민하고 이제 뭐 다시 합쳐서 교섭 단체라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시도하겠죠. 교섭 단체 20명. 네. 데 지금 바른 정당이 이제 열한 명으로 줄어듭니다. 음, 그 중에서도 근데, 많은 사람들은 또자국당 가고 싶어요. 열한 예. 명 중에요? 네. 예. 아, 오늘 얘기 연연하지 않고 헌신한 사람들 때문에 바뀐 겁니다. 그런데 음, 이분은 항상 사익을 항상 포기를 못해요. 대선이란 욕심, 예. 대통령 욕심이 안 예. 썼다. 예. 예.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럼 그런 것들이 축적이 되다가 결국 이번에는 정말 위기를 맞은 건가요 국민의당 아니면 봉합 국면으로 가는 건가요? 봉합은 안 되고요. 안 결국 그 국민의당에서도 이제 적지 않은 인원이 민주당으로 갈 거고요. 어... 그 남은 사람들하고 또 다른 당에서 남은 사람들하고 이제 합친다고 그럴 겁니다. 민주당하고. 합할 수 있다고 보세요. 국민의당의 많은 의원들은 이미 예. 민주당으로 가고 싶어 해요. 그래요. 이제 자기 이제 뭐 앞서 예, 예. 지방 선거도 있지만 자기 선거가 어려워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문제가 제일 우선이잖아요. 지방 선거 끝나면 사실은 바로 총선 모드로 가는 거 아니에요. 정치인들한테 지방 선거가 자기 선거나 선거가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 자기 사람을 얼마나 당선시키느냐가 예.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 울고 싶은데 뺨 때린 격으로 안철수 대표가 이제 바른당하고 바른정당. 합당을 시도하니까 예. 이제 분란이 일어난 거죠. 울고 싶은데 뺨을 때린 거다. 네. 바른정당과 통합론 때문에 나는 안철수와 함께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분들. 네. 사실은 울고 싶었던 분들이다. 아, 그리고 또 방송만 나갔다 하면 화제가 되는 시간이죠. 뉴스를 쏟아내는 코너 우리 정치 한달 앞을 내다 봅니다. 월간 정두원 뉴스쇼가 주목한 뉴스메이커입니다. 정두원 전 의원 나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셨어요. 아. 앞에 사연이 너무 마음이 아프죠? 네, 아유, 갑자기 먹먹해지네요. 그러니까요. 자, 우리가 이게 저, 월간을 화기애애하게 진행을 해야 하는데, <laughs> 늘 그래왔는데, 오늘은 참 마음이 아픈 마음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좀 분위기 바꾸고 기운 내서. 네. 어, 정 의원님. 종쳤다라는 표현을 요즘 정치권에서 많이 써요. 음, 그래요? 많이 써요. 누구도 종쳤다, 누구도 종쳤다. 음. 근데 원래 원작자는 정 의원님이시잖아요. 제가 이제 반기문 종쳤다 이제 그때부터 <laughs> 시작한 것 같은데요. 시작을 해서. 근데 이 말하기 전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laughs> 예. 저부터 종친 사람입니다. <laughs> 자, 사실은 <laughs> 정정두원 전 의원은 <laughs> 항상 셀프 디스를 하면서 <laughs> 예. 남을 디스하시니까 예. 그 밉게 안 보여요. 아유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저부터 종친 사람입니다. 예. 반기문 총장이 대선에 나왔을 때종 쳤다. 하자마자 정말로 종이 쳐졌고 예. 그다음에는 여러... 민주당 입장에서도 예. 지금 여서야 돼 상황인데다가 예. 자꾸 자유한국당이 숫자가 늘어나면 1당을 위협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자유한국당 116석 됐고 예. 민주당 121석. 고작 5석 차입니다. 예. 그원내 1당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여러 가지 큰 의미가 있는데 예. 그중에서 지방선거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죠. 1번, 2번이냐. 2번. 1번 하면 민주당은 거저 먹습니다. 왜냐하면 나이 많은 분들은 아직도 그냥 일번 찍는 줄 알고 일번 찍거든요. 아그면 네. 예. 약간 예전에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이 지지자들, 민자당 예. 뭐 이런 지지자분들은 예. 아직도 일번이 거기다라고 생각하고. 그럼요. 연세 많으신 분들은 예. 예. 헷갈릴 수 있다. 예. 거저 먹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민주당 지지자는 또 민주당 지지자니까 일번 찍을 테고 이래저래. 예. 예. 오. 또 이제 주요 상임위 위원장을 차지할 수 있고 하여간 예. 일당이 이제 굉장히 의미가 크죠. 국회에서도 당이 가운데 앉죠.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물 밑에서는 예. 국민의당 의원들을 접촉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예. 지금 설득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함께 한다면 몇 명이나 민주당으로 가서 함께 할 거라고 보세요? 글쎄 적지 않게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데요. 음. 일단 호남 의원들은 예. 마음속으로는 민주당으로 가고 다 싶어해요. 아, 인사 중에 안철수 대표 종 쳤다도 하신 적이 있잖아요. 네. 일찌감치 대선 끝나자마자 종 쳤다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사실 그동안은 당 대표로도 오르고 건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조그만 당 대표가 된 건데 이제 어, 네. 애, 애, 애초에 비교해보면 많이 이제 내려막길을 걷고 있는 거죠. 제가 정점을 찍고 계속 이제 내려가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네. 사실 딱히 안철수 대표가 잘못한 건 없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예, 예. 국민들이 이분한테 너무 큰 기대를 했던 거예요. 우리의 기대가 너무 예, 컸다 네, 정치를 이제 한다 해서 그때 막 심지어는 눈물을 흘린 사람도 있어요. 안철수가 정치 시작할 때. 어. 근데 이 양반이 사실 그런 내용도 없고 그런 네, 뭐. 의사도 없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새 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계세요. 내가 볼땐 지금. 아니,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시면 너무 평할 수니까 아니, 그새 정치는 자기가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서 나는 잘해 연연하지 않겠다. 어허. 그 말은 진짜로 난 대통령 안 하겠다. 하지만 이 정치 바꾸겠다 했으면 정치도 바꾸고 대통령도 됐습니다. 그런데 이 양반이 대통령 되겠다는 개인적인 욕심이 앞섰어요. 그러니까 새 정치가 될 수가 없죠. 정의원은 그렇게 판단하시는 거죠. 예, 과거에 그 밀본이나 중국을 이렇게 현대화 시킨 사람들 보면 예.